안녕하세요. 자동차 전문 채널 Car Garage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이 만든 미래형 전기 픽업트럭, 바로 2026 한화 팬텀 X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픽업트럭을 넘어 전기차 기술, 디자인, 퍼포먼스, 그리고 프리미엄 감성을 모두 갖춘 새로운 시대의 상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한화에서 새롭게 선보이는 이 팬텀 X는 디자인부터 성능까지 완전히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후면부의 강렬한 존재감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팬텀 X의 tailgate에는 M3 로고와 함께 팬텀 X라는 레터링이 대담하게 자리잡고 있고, 좌우를 감싸는 세로형 LED rear lamp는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줍니다. 전체적인 bodyline은 근육질이면서도 날렵하고 공기역학을 고려한 디퓨저 디자인은 고급 스포츠카를 연상케 합니다. 메탈릭 브라운 컬러는 고급스러우면서도 강한 인상을 남기며 현대적이고 미래적인 감성을 완벽하게 표현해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또 한 번 놀라게 됩니다. 한화는 이번 팬텀 X에서 실내 디자인에 많은 정성을 들였고, 프리미엄 전기차답게 대형 panoramic 디스플레이와 미니멀한 버튼 구성, 그리고 고급 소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은 마치 전투기의 조종석처럼 설계되어 있고, 중앙 콘솔은 운전자 중심으로 배열되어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합니다. 실내 조명과 ambient light 역시 차량의 감성을 한층 끌어올려줍니다. powertrain도 주목할 만합니다. 팬텀 X는 dual 모터 전기 시스템을 적용하여 강력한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도달하는 시간이 4초대에 불과하며 대형 픽업 트럭에서는 이례적인 성능입니다. AWD 사륜구동 시스템은 오프로드와 악천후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배터리 용량은 약 150kWh에 달하며 1회 완충 시 주행 가능 거리는 약 700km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고속 충전 시스템도 적용되어 20분 만에 80%까지 충전이 가능하다는 점은 실용성 면에서도 우수합니다. 또한 팬텀 X는 자율주행 기술에서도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한화의 첨단 센서와 소프트웨어가 통합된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은 고속도로 주행, 차선 유지, 자동 차간거리 조절, 그리고 교통체증 속 자동 주행까지 지원합니다. 운전자의 피로를 줄이고 보다 안전하고 효율적인 운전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적재 공간도 뛰어납니다. 전기차 구조를 활용한 전면 트렁크 공간과 함께 후면 적재함도 넉넉하게 설계되어 다양한 작업용, 레저용 장비를 실을 수 있습니다.
또한 multi lift gate 시스템은 짐을 싣고 내리는 과정에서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전원 공급 기능도 포함되어 있어 캠핑이나 야외 작업 시 차량에서 바로 전기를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2026 한화 팬텀 X는 단순히 강력한 전기 픽업이 아니라 한국 기술의 총집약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성능, 기술력, 실용성 어느 하나 빠지는 게 없고 글로벌 전기 픽업 시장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을 갖춘 모델입니다. 테슬라 사이버트럭, 리비안 R1T, 포드 F-150 라이트닝 등과 당당히 맞설 수 있는 한국의 전기 픽업이 드디어 등장한 것입니다. Car Garage에서는 앞으로도 팬텀 X의 실내 주행 리뷰, 오프로드 테스트, 실사용자 인터뷰 등 다양한 콘텐츠를 준비하고 있으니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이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욱 놀라운 차량과 함께 다시 찾아뵙겠습니다.